저는 레인보우팜 대표를 맡고 있는 류정희입니다. 먼저 법인은 쌀 소비 촉진을 한번 우리 기업이 잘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설립하게 됐고요.
네. 아, 예. 네. 예.
사회적 기업은 제가 청년 농업인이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하고 이제 같이 농업도 하고 같이 발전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계기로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그러시구나. 음.
농사를 짓는 청년들은 이제 대부분 청년 농업인이라고 하는데요.
아, 예.
저는 이제 농업에 관련된 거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내려오다 보니까 네, 이제 지역 주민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는 일이 많아서 같이 상생하고 싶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농업, 농민분들한테 쌀도 수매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또 지역의 취약계층 이제 다문화 가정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음. 예, 예.
이제 그분들하고 같이 저희 기업에서 같이 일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일자리 뭐 그러니까 경력 단절된 여성분들하고도 일을 하고 하면서 이제 그분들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사회적 기업이라는 제도 안에 들어가게 됐고요.
아, 예.
시작은 저희가 어, 십팔 년도부터 네, 사회적 기업을 같이 이제 제 예비로지만 지금은 해가지고 하-, 시작하게 됐고요.
음. 음.
그다음에 뭐 꾸준히 이제 뭐 지역의 청년이라든지 뭐 경력 단절 여성, 외국인 여성 이런 거 저희가 관계없이 취약계층 분들하고 같이 하-, 하면서 저희 제품을 또 지역사회에 기부 형식으로 해가지고 지역사회 공헌형 사회적 기업을 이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아직은 이제 막 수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아니라서 이제 인력을 쓰는데 인건비 지원을 받는데 거에는 참 큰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데, 근데 그 지원을 받기 위해서 뭔가 인력을 구할 때라든지 일을 할 때 그 틀에 맞춰지는 것 같아서 그 거기 안에 너무 갇혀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음,
지금 쌀 과자, 쌀빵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쌀면도 곧 출시할 계획이 있습니다.
음,
왜냐면 저희 기업에 아직 해썹 인증이 안 돼 있어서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공공기관에서는 아직 구매해 주신 경험은 없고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올해까지는 해썹이 의무화가 돼서 올해 해썹을 하고 나면은 앞으로 추후에는 뭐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아무래도 쌀이다 보니까 아이나 어르신이 주 타겟이거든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뭐 이제 지역의 로컬 푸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르신들의 간식용으로 많이 생각하고
로컬 푸드. 간식, 예.
어, 해썹 문제도 있고, 네, 저희가 아직 규모가 그렇게 막 대량으로 나갈 수 있을 만한 capa가 되지 못해서 그런 점도 사실 어려운 점이 있었거든요.
했어.
이제 그 저희 기업이 아직 어렵다 보니까 아직 규모화를 많이 시키지 못한 점, 그래서 이렇게 대량 판매를 하지 못하고 있는 점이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주로 이제 다문화 가정에 이제 저희 제품을 이제 기부하는 형식을 많이 하고 있어요.
다문화. 음,
그리고 이제 사실 취약계층에 관련된 많은 편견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사회적 기업이라고 해서 어, 그런 취약계층들이 이제 만드는 제품들이라고 해서 어떤 편견이 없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뭐 저희가 전남 지역의 농산물을 많이 활용하려고 하는데 그런 점을 더 부각해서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